만 이제 좀 쓰겠죠. 그러니까 대깨머리 좀 많이 힘들긴 했죠. 아, 리치왕 나왔네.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무조건 이 티어 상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상위권은, 아니, 상위권이 아니고 이 티어예요. 일단. 일단은 확실히 이 티어고 그 이 티어에서 어떻게 움직일지가 문제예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렇게 또 체력을 오를 아꼈죠, 이미. 이미 이것만으로 일단은 얘가 패치워크 싸대기 이미 때렸죠. 연승, 연승뿐이야. 그럼 그때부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강력해진 민초자. 님들아, 그래서 갈크 뭐야, reroll 돼요 안 돼요? 아, reroll하면 없어져요? 야, 진짜 개쓰레기네. 어떻게 그렇게 만들지? 야, 뭐 상향할 거면 좀 파격적으로 상향을 해야. 아니, 그건 뭔 의미야. 왜 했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 그렇게 들어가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아니, 그니까. 아니, 그냥 마지막에 한 번 쓰면 다음 턴에 한 개 더 보는 게 끝이잖아. 그냥 그럴 거면 패치 왜 해? 아, 패치를 한 의미가 없어. 그러면은 reroll을 칠 수 있어야 패치를 한 의미가 생기지.
계...
진짜 그냥 아무 의미 없어요. 진심으로. 그냥 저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뭐 다 한 대씩 때려와. 때리냐 무슨.
쏟아버렸어!
아무 의미 없지 저거는. 나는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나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도요 처음에
차 한잔 하겠어?
아, 버프 개 똑같이 들어가네. 저도요 처음에 나도 reroll 하면 사라지는 줄 알았어. 일단 직관적으로는 그렇게 보이긴 했거든. 안 될 것 같긴 했는데, 근데 일단 그거보다는 야, 얘가 애들이 생각이 있으면 그렇게 패치를 하겠냐, 상식적으로. 그럴 거면 패치를 한 의미가 없지 않나 이래가지고 그때 그것 때문에 reroll이 그냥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상식적으로 안 되는 패치라네. 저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할 이유 없어요. reroll이 돼도 고민했을 텐데 진짜 아무 의미 없어요. reroll 안 되면은 그냥 저거 상향도 뭣도 아니고 그냥, 예, 그냥 쓰레기에서 쓰레기 된 거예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
아, 야, 미쳤다. 풀린 거 봐. 자, 에오가 잡자. 못 잡으면 슬프겠는데.
쏟아버렸어.
아, 저거는 못 잡네. 일단 이겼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니, 이게 무조건 이긴 게 상대가 업을 했어요. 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발견하려고 업해서.
주변에 야수가 가득해.
아, 야스맨님 감사합니다. 쥐떼 영랭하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어쩌겠어. 널 그렇게 하면 넣을 데도 없는데. 이겨버렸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승리해버렸어. 저 안 지면 좋을 것 같은데 질 것 같은데. 저 안 지고 싶은데 질 것 같아요. 질 것 같더라 이거는. 어? 어? 야 잠깐만, 이거 이기는 한타다. <laughs> 일단은 이기는 한타거든요? 아, 졸라 잘 싸우는데? 어? 야, 이거 좀만 잘 치면 된다. 아, 잠깐만. 아이씨, 아깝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아깝네. 한 번만 더 잘 치면 이겼는데. 진짜 잘 싸웠거든. 무리한 발견 라팜 사망.
사양을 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이거 황카 띄울 자신 있으면 사도 되는데. 근본은 알이긴 해. 반발. 아, 존나 아깝네 이거. 와, 소름이 호스팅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잠깐 근데 너무 아까운데? 아, 감사합니다. 호스팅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려요. 호스팅. 교환비 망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괜찮은데? 야, 사 데미지만 저기 들어가자. 아, 어, 좋아요. 잘 싸우는데?
오늘 계좌 오백만 원 굴렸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무승부다. 씨. 졌네, 심지어. 화강이 더 좋죠? 상식적으로. 리필도 리필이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조진 것 같은데. 오, 좋습니다. 스니드? 스니드. 오케이, 잘 풀린다. 자, 두 자리가 마련돼야죠. 두 자리가.
워록은 실패도 많이 해서 세고 편하게 근데 내고 상태가 제일 중요한 이에요. 전장 갓겜입니다.
아우, 천원 감사합니다. 괜찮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겼다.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방울뱀, 해적선. 남자는 육발이죠. <laughs> 개 같은 경우. 먹고 가자. 아, 여기서 방울뱀이나 해적선 뽑았어야 했는데. 폭탄은 다음 턴에 손절합니다. 반발트가 너무 못 컸다. 갈크 그냥 쓰레기죠. 예. 바뀐 게 없어요. 그냥 바뀐 게 일도 없어요, 갈크는.
아, 맞아. 플러글은 확실히 그게 있어. 예, 플러그는 확실히 확실히 괜찮아졌어. 그거는 인정합니다. 심지어 플러글이 오히려 메가사우루스가 플러글 입장에서 안 좋은 거였는데 확실히 플러글은 좋아진 게 맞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리븐데어 그럴듯해 보이는 쓰레기 아닌가? 진짜 리븐데어 그럴듯해 보이는 쓰레기 같은데 지금? 그럴듯해 보이는 쓰레기 같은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게 좋게 나오기가 존나 힘든데. 어차피 이거 끝까지 갈 거고. 폭군이 오히려 가져갈 만하겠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분위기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오히려 오히려 폭군이 가져갈 만한 것 같아. 아, 플러글 개무서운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거 제 생각엔 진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흉합체 넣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랩롤 치는 것보다 흉합체 찾고 그냥 그거부터 시작 같아. 그냥 일단 흉합체 찾아. 이제 그거부터 시작해야 돼 지금. 아마 진 것 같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쪽이 너무 약하거든? 이쪽 기반이 너무 약하거든? 이쪽 기반을 쳐내고 흉합체 찾고 칼랭 넣어서 용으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 지금 성장 속도 너무 느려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거 계속 똑같은 말 하게 되는데 이거 이번에도 똑같이 문제 나왔죠? 똑같은 문제 나왔어요. 처음에 영능으로 날먹으로 계속 이기는데 성장에 도움이 안 되고 황금 카드에 도움이 안 되는 영웅 능력이기 때문에 얘 결국에 후반 가면은 좀 어이없게 힘 빠질 때 있죠. 좀 어처구니 없이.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이거 빨로 이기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도 막 엄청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이런 데에서 한 번씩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진짜 잘 싸웠네.
징그럽게 잘 싸웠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겨용으로 굴렸죠. 그러니까 저는 리치왕이 이겨용도 좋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판은 제가 이겨용으로 진짜 잘 굴렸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이기잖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초반에 그 이기는 거를 이겨용으로 가는 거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게 흉합체를 잡을 수 있는 게 나와야 돼. 아이씨, 개 같은 거더라. 어허. 아, 야, 미쳤나봐, 한타. 야, 졌다, 졌다. 한타 개조졌다. 와, 한타 진짜 개 못했어요. 어어. 아, 근데 이래도 졌다. 한타를 너무 못했어. 앨리스 존나 센 거 같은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 이거는 진짜 나디나 도발을 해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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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주 정직한 하수인이군요.
오케이. 도움 안 되고, 어차피 전투에서. 야, 여기 도, 여기 하자, 환생. <laughs> 지금. 두 번 걸어. 상대랑 티키타카 한번 하다 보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아, 야, 사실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앵무새나 뭐, 나디나 한 개 더 넣어도 되는 거긴 한데, 그래도 기왕 이렇게까지 왔으면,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튼튼 껍질을 그만 좀 쳐나오고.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네가 왜 뜨냐?
삼 디나로 간다. 님들 삼 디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도발까지만 하면 완벽한데. 아, 이거 성공 뺏기는 거 아니야? 아, 야, 잠깐 미쳤다 상대. 야, 상대 진짜 개미쳤는데? 아, 이거 살아났어 심지어 지금. 야, 이건 진짜 히드라가 쓰레기처럼. 오! 진짜 개쓰레기처럼 굴렀다. 야, 이런 모르지? 야, 근데 미쳤. 우와! 야, 진짜 모른다. 아, 근데 이래도 져? 와, 잠깐만, 너무 잘 싸우는데? 어? 잠깐만. 아, 이래도 지네. 애초에 처음 시작이 이렇게 되면 안 됐어. 한타 시작이 이렇게 되면 안 됐어. 야, 상대 너무 정신 나갔다. 야, 근데 상대 너무 심하잖아. 황금 골드림, 황금 리븐데어에 앵무까지 있고 저 뭔데 이거. 이맥스에, 이맥스나에 거기에 히드라 두 개까지 있고. 너무 소설 같은 덱인데 상대?